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녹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게 되는데요. 오늘은 어, 단검, 네, 신캐 캐시가 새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월 십칠일 날짜로 출시가 되었는데 약간 이제 좀 메커니즘이 롤의 다리우스랑 좀 많이 비슷합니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소리는 익숙합니다.
패시브가 오 스택을 쌓으면은 이제 계속해서 도트딜을 넣는 그런 형식인데, 대신 이제 스킬을 맞추면은 이 스택이 올라가고 평타 한 대 때릴 때마다 일 스택씩 올라가는 그런 형식입니다.
어떤 게 들었을까요?
이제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네의 느낌이 많이 나고요. Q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방한테 딱 타겟팅으로 해서 돌진을 하는 식이고, W는 자기 캐릭터 기준으로 해가지고 원뿔 모양으로 앞에 있는 적을 이제 공격을 하는 형식이고요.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
그 다음에 슬로우가 아마 묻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E 스킬 같은 경우는 어, 실을 하나 딱 던지는데 그 실에 맞은 사람이 그 뒤에 있는 다른 적에게 어, 관통이 되거나 하면은 서로 부딪혀서 기절이 되고, 아니면 적이 아니면은 뭐 벽에 실이 이제 또 관통이 돼서 부딪히게 되면 약간 현우 벽궁처럼 또 기절이 되는 그런 형식입니다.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 기다리면 한 상쯤 들어올지도 모르죠. 오, 멋진 집이 잔뜩 있네요.
일단은 어, 굉장히 좀 근딜 치고는 상대방한테 붙는 능력도 굉장히 좋고, 게다가 W에 슬로우가 붙어있다 보니까 일단 상대방한테 디버프 걸어놓고 따라가는 형식의 플레이도 좀 용이합니다.
어떤 게 들었을까요? 불이라도 태울까요? 소리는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상대방한테 도트딜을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 스택을 얼마나 빨리 쌓는가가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많이 아플
오 스택을 쌓아놓고 이제 상대방을 때리게 되면은 어, 치명타 피해가 처음에는 십 퍼센트, 이 레벨 때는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사십 퍼센트만큼 이제 삼 레벨에는 어, 치명타 피해가 증가해요.
불이라도 태울까요? 좀 더 노력해볼게요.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
그래서 굳이 얘가 뭐, 어, 뭐 기사의 신조를 안 가도 되는 게, 일단 그냥 패시브로 데미지가 추가가 되다 보니까 기사의 신조까지는 아, 갈 필요 없이 그냥 패시브 스킬을 먼저 선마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세집니다.
외과 의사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스킬 선마 순서는 T, Q, W, E 이런 식으로 찍었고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제대로 만들어졌을까요? 어떤 게 들었을까요?
궁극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그 적에게 이른 피해 비례해서 데미지를 주게 돼서 웬만하면 이제 좀 딸피인 적에게 쓰면 되는데, 사실 뭐 처음부터 써도 상관없는 게, 이게 만약에 궁으로 상대방을 마-, 맞추게 되면은 바로 그냥 패시브 효과가 오 스택이 딱 쌓여져 버리기 때문에 얘가 사실 뭐 솔로 캐릭이다 보다는 이제 듀오나 스쿼드에서 조금 더 센 것 같습니다.
어쩌죠? 질 것 같지 않은데요. 좀 더 노력해볼게요. 좋아요. 이건 멋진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 이 모든 게 끝나면 돌아올까요?
궁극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패시브 효과 같은 경우에도 쓰러져 있는 우리 아군을 딱 살려내게 되면은 살려진 그 아군 기준으로 해가지고 체력이 회복이 되는 그 영역이 하나가 생성이 되는데, 그런 것들 보면은 일단 팀 플레이에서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캐릭인 걸로 보여요.
음, 좀 더 노력해볼게요. 어머, 있어요. 미안해요. 아팠을 거예요.
일단 궁극기에 이제 맞은 적들한테 전부 다 스택 다섯 개를 한 번에 주어지는 것도 조금 더 상대방을 뭐 내가 직접 때리지 않아도 궁으로 맞추기만 해도 상대방한테 피해를 줄 수 있는 이런 효과들 보면은 딱 팀플레이 전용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패시브 중에서는 포스트 옵이라는 효과도 하나가 있는데, 상대방한테 이제 스킬 피해를 입히게 되면은 이 초 동안 어, 상대방 데미지를 막아줄 수 있는 보호막을 어, 생성을 하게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패시브 스킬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서 점점 양이 많아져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패시브 스킬을 먼저 선마하는 게 좀 도움이 되겠다라는 게 이런 맥락 때문입니다.
엄청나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상처는 다른 사람처럼 치료를 옳지. 잠깐이랍니다.
게다가 이제 상대방한테 어, 데미지를 막아줄 수 있는 보호막뿐만 아니라 이동 속도도 증가가 돼서 사실상 이 패시브를 얼마나 빨리 터뜨릴 수 있는가가 굉장히 좀 중요할 거로 보여요.
생존자가 마세요. 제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트 옵 쿨 타임이 아마 처음에는 이십 초, 이 레벨 때는 십팔 초, 삼 레벨 때는 십육 초인데 상대방한테 치명타 피해를 입히게 되면 이 포스트 옵 쿨 타임이 일 초씩 감소하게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치명타에 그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아이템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제키에 쓰던 아이템 세팅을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일단 캐릭터 특성을 생각을 해서 제키에 쓰던 아이템 트리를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어떤 게 들었을까요?
일단 초진동에다가 집사복, 그다음에 수정 티아라, 레이더, 경량화 부츠, 슈레딩거 이렇게 가고 있는데,
상태일까요?
어 이제 뭐 나는 집사복 대신에 광학 미체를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바꾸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일단 좀 아쉬운 거는 단검 중에는 치명타 확률을 늘려주는 단검이 없다 보니까 좀 그게 좀 아쉬운데, 지금 웬만하면 제가 상대방 자의를 때릴 때 벽에다가 같이 이 스킬을 꽂아 넣으려고 하고 있는데 좀 안 되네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뛰어낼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Q로 최대한 다가가면서 계속 때려주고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게 뒤에 벽이 아니더라도 만약에 그 어, 상대방 적들이 두 명이 뭐 겹쳐져 있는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에 그냥 이 스킬 쓰면은 서로 부딪혀가지고 기절이 또 되기 때문에 이게 듀오나 스쿼드에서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좋아요. 이건 멋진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 자리 잡고 있으면 환자가 오잖아요.
일단 그래서 솔로에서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만약에 이 듀오나 스쿼드를 가게 되면은 팀플레이적인 면모가 더 돋보일 거라고 보입니다.
또 외과 의사라고요.
일단 그래서 스킬 메커니즘에 치명타 확률 전제가 많이 붙기 때문에 치명타를 어느 정도 좀 투자를 하셔야 캐릭터의 그 데미지를 어느 정도 뽑아낼 수가 있고요.
하는 법은 몰라요. 옳지, 보세요. 옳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가 있는데, 장점은 그냥 템만 하나 딱 만들어 놓으면 후반까지 쭉 써도 상관이 없다 라는 게 하나가 있고, 단점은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후반 포텐셜이 조금 다른 캐릭에 비해서 어, 좀 적을 수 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따끔할 거예요.
왜냐면은 다른 캐릭터들은 뭐 미스릴 투구를 가던가 아니면은 뭐 오토암즈, 뭐 변, 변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크라인 잡아서 나오는 뭐 포스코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혈액 샘플 같은 걸로 후반 포텐셜을 더 키울 수가 있는데, 일단 어느 정도 치명타 확률이 있어야 되니까 뭐 에메랄드 타블렛을 가던가 이런 게 아니면은 어, 갈 수 있는 아이템이 굉장히 좀 한정적이죠.
환자를 돌보기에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었던 적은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할게요.
뭐 미스릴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미스릴 투구를 가던가 뭐 미스릴 부츠를 가던가 해, 하면은 일단은 그 치명타 확률이 좀 줄어들어 버리게 되니까 캐릭터 자체의 데미지도 좀 줄어들 수밖에 없고, 어 그래서 이제 딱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굉장히 좀 제한적이에요.
남은 금지구역이 가속됩니다. 누군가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만들었던 이 프라가라흐, 프라가라흐는 뭐 어차피 초진속 나이프에 치명타 확률이 붙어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완벽한 상위 호환템이라서 프라가라흐까지는 괜찮은데 나머지는 바꿀 게 없어요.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 바꾼다고 해봤자 뭐 경량화 부츠를 빼고 분홍신을 넣던지 아니면 뭐 미스릴이 나와서 미스릴 부츠를 만들던지 이거밖에 없는데, 일단 분홍신을 만들게 되면은 경량화가 빠지게 돼서 공속이 조금 느려질 거고, 어 아니면은 뭐 미스릴 부츠를 가게 되면은 뭐 마찬가지로 어 이제 방어력이랑 좀 이런 것들은 공격력으로 올라가겠지만 또 공속이 좀 어느 정도 경량화 신는 것보다는 좀 느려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 캐릭은 최대한 오 스택을 빨리 쌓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스킬을 잘 맞추던지 아니면은 뭐 기본 공격을 다섯 번을 빠르게 맞춰서 어 오 스택을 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공속이 좀 빠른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분홍신을 신게 되면은 공속은 어느 정도 좀 줄어들게 되긴 하지만 치명타 확률은 이제 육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가게 돼서 치명타가 훨씬 더 잘 터지고, 게다가 이제 그 스킬들이 뭐 치명타가 터지게 되면은 이득을 보는 그런 스킬들이 많다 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좀 데미지가 올라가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위크라인을 잡았을 때 얻은 포스코어랑 아, 이제 혈액 샘플 같은 경우에는 프라가라랑 분홍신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고요. 나머지 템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게 미스릴이 나와도 얘는 좀 미스릴로 만들 수 있는 게 좀 낫다. 왜냐면 미스릴 방패 같은 거에는 치명타 확률이 붙어있지 않으니까 좀 치명타가 줄어들면 치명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메커니즘 자체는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웬만하면 이 스킬을 쓸 때 여러 명을 한꺼번에 묶는다든지 아니면은 벽을 이용을 해서 벽궁을 하든지. 더블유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자리를 맞추게 되면 아마 보너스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가장자리를 맞추게 되면은 일 초 동안 아예 이동 스킬도 못 쓰고 완벽하게 아무것도 못하는 고정 상태가 돼버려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삼십 퍼센트 동안 느려지게 하는 그런 효과인데, 이제 가장자리를 맞추는 게 상대방 추노할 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특히나 원딜러들, 원딜들 추노할 때 이 더블유를 얼마나 잘 쓰는가가 되게 좀 중요할 것 같고, Q 스킬 같은 경우에는 또 상대방을 다섯 번 때려서 이 스택이 다섯 개가 쌓여지게 되면은 쿨 타임이 팔십 퍼센트 감소가 돼요.
다른 상처.
그래서 Q를 한 번 더 쓸 수 있는 어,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아까도 계속해서 이제 강조드렸지만 계속해서 이제 그 다섯 개의 스택을 어떻게 빨리 쌓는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계속 이 스킬로 상대방 벽에다가 고정시키고 싶은데 그걸 못하고 있어가지고 좀 많이 아쉽네요. 지금은 신캐가 나온 타이밍이다 보니까 너도 나도 전부 다 캐시를 해버려가지고 계속 미러전밖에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 가끔씩 이렇게 좀 이제 혜진이도 있고 뭐 다른 캐릭이랑 싸워보면은 확실히 추노 능력도 괜찮을 뿐만 아니라 데미지도 정말 잘 박혀서 이 치명타 그 추가 피해 들어가는 게 굉장히 셉니다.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다른 생존 치료하세요.
지금 보시면 혜진이 에너지 확확 따는 거 보이시죠?
구역이 파괴됐.
그래서 오랜만에 좀 쓸만한 그 평타 기반 단검 캐릭이 만들어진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저는 기분이 좋아요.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요
약간 제키의 상위 호환이라고도 좀 느껴질 만큼 굉장히 세기 때문에 어, Q로 상대방한테 순간적으로 붙을 수 있는 추노 기능, 그리고 W로 가장자리에 맞추면은 상대방을 아예 고정 상태로 만들어버리는 능력과 그다음에 이동 속도를 삼십 퍼센트 느려지게 하는 이 효과도 이제 추노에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고, 그다음에 궁극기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잘 못 써서 좀 아쉽긴 한데, 이게 그 유키 궁처럼 아무리 방어력이 높은 탱커더라도 그 적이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추가적으로 또 붙기 때문에 매그너스나 이런 애들도 잡기가 굉장히 좀 쉽다라는 게 있습니다.
마취약은 없어요. 조금만 참아요. 저기 해야겠어요. 그대로 계세요. 필요하네요. 생존자의 절반을 달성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알로직이었고요. 네, 신캐 캐시 한번 해보는 시간이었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